수원 서부경찰서에서는 2013년 8월부터 2014년 2월까지 중국산 장어 119톤을 구입하여 국내산처럼 위장 판매한 장어 유통업체 N수산 대표 김모씨를 구속했습니다. 구속된 김모씨는 자신의 업소에서 중국산으로 원산지 표시가 된 비닐봉지를 제거 소각하고 미리 준비한 국내산으로 인쇄된 비닐봉지에 넣어 위장 판매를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김모씨는 개인 사업으로 인해 과다한 채무에 시달리자 범행을 계획했고 식당을 운영하면서 유통업자인 배모씨로부터 튀니지 모로코산 장어 991kg을 공급받아 국내산 장어로 속여 491kg을 판매했으며 나머지 500kg가량은 냉동 창고에 보관 중인 것을 적발했습니다. 수원 서부경찰서 관계자는 국내산 장어 공급이 부족한 점에 주목해 수입산을 국내산으로 포장 갈이해 판매하는 행위가 만연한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수원에서 YBC 뉴스 이다슬입니다.